네, 안녕하세요. 유유히입니다. 예, 오늘은 멀리 청양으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저희 일행분들이 어, 어제부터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, 아, 붕어가 지금 <laughs> 무지 나온다고 합니다. 지금 마음이 급한데, 아, 그래도 안전하게, 어, 운전을 해서 신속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어, 대편성을 끝냈습니다. 아, 다행히 지금 이제 해가 서산을 넘어가서 아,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. 와, 대 피는데 너무 더워서 지금 땀을 한 바가지를 흘렸습니다. 어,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 수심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저희 일행분들이 깊은 수심에서 씨알 좋은 붕어들을 어, 마리수로 좀 낚았다고 하니 오늘은 옥수수 미끼 한 가지로 지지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밤 낚시는 잘 안 되는데, 어, 새벽부터 아침장이 좀 잘 된다고 합니다. 아, 그래도 하룻밤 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아, 밤 낚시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에 진짜 이 수심 깊은 데서 월척만 되는 붕어가 나와도 얼마나 손맛이 좋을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재미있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물을 빼는 건지 뭐가 바람 때문에 그런 건지 이게 뭐 약간 물 빠지는 느낌도 약간 있고, 우, 싸싸싸. 물이 찔끔찔끔 빠지는 것 같은데, 이거 지금 여덟 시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. 근데 지금 물이 크게 빠지는 것 같진 않고 살짝 빠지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, 아, 이거 큰일 났네. 자, 이거 과연 밤낚시에 이게 입질을 한 서너 번 받아야지 되는데, 일단 확실한 건 아침 낚시에는 지금 붕어가 나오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, 또 이게 낚시라는 게 이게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에 또 내일 아침에 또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되지만, 일단은 뭐 밤에 최대한 입질을 볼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반딧불도 날아다니고 분위기는 좋은데, 아, 이거 분위기 좋으면 꼭 고기가 안 나오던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. 이야, 드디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와, 느닷없이 올려버리네 찌를. 아, 근데 붕어가 뜨뜻하네. 아유, 삼십, 삼십삼 점 오나 되겠네. 이야, 자, 사진부터 한번 찍고. 야, 붕어 진짜 진짜 기가 막히게. 오, 오야, 어, 붕어 기가 막히게 생겼다. 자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살림망을 안 담그니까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십사, 삼십삼 점 오. 잘 가라. 가라. 열두 시 반인데 입질이 없다라. 사람 굉장히 불편하게 하네. 나와라.
오호라. 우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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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유, 얘는 쭉 씨알이 잘 흐르네. 오, 여덟 치가 나왔는데 붕어는 깨끗합니다. 아, 잘생겼다. 옥수수 두 알을 캐놨는데, 와. 자, 너도 가라. 야, 가라. 오우야, 이 녀석이. 얘는 크다. 오, 야. 오, 오, 야. 아. 오, 얘는, 오, 삼십오가 넘네. 삼십오가 넘어. 삼십육이네. 오, 오, 삼십육. 오, 기가 막혔습니다. 가. 오, 어우, 잘 가는구나. 아, 아, 살짝 아쉽네. 뭐야, 아홉 치야, 여덟 치야? 여덟 치. 그릇 하나 빌려드려요? 예, 그릇 있지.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늘려도 되겠는데, 길?
아유, 근데 씨알이 잘 가. 아유, 그래도 감사합니다. 나오는 게 어디예요, 이 오범 중에. 짜짜짜짜짜. 얘도 여덟 치네. 여덟 치 아니면은 허리급이구만, 여긴. 예, 보내드릴 거예요. 어이, 가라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오늘은 되게 붕어를 보고 가네요. 어우, 시원해서 살겠다. 오, 이야, 오야, 오야, 야, 이거 뭐야? 오야, 와야, 요, 오야. 형님, 내 말에 맞춰 십일 분 딱 지나니까 입질하네. 야, 얘는 사이즈 좀 되는데, 얘는 또. 예? 어우. 얘, 얘도 월척은 훌쩍 넘어가네요. 와, 빵 봐라. 자, 얘도 어디 보자. 삼십사가 넘네. 예? 삼십사가 넘어. 오, 삼십사. 오, 딱 삼십사네. 이야, 붕어 기가 막혔다. 이야, 붕어 너무 잘생겼다. 와. 어, 너도 잘 가라. 오, 가, 빨리.
따따따. 짜파게티. 배터리 얼마나 남았냐? 바이크 배터리가 다 됐을 때가 됐는디요? 상당히 오래가네. 한 칸 남았어? 미리 바꾸자. 미리 바꿉시다요. 아, 아. 두라셀이 기가 막히구만. 야, 이야. 그렇지. 이제 나올 시간이 됐지. 이야, 씨알 좋다. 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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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휴, 이렇게 승질이 났어. 삼십오 넘네. 예? 아, 삼십사네. 삼십사네. 야, 얘도 멋지게 생겼다. 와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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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진짜, 너 이럴래? 야, 너 물바지로 다이빙을 하면 어떡하니? 가라. 가라.
지금 이제 시간이 다섯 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동이 터오기 시작하는데, 아, 그만 좀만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이라도 올려줄 것 같은데, 아, 분위기 너무 좋다. 동 트면서 분위기가 더 좋아졌습니다. 오야, 오, 오야, 오야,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. 야, 아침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얘도 삼십오? 삼십오. 아, 삼십오가 딱 삼십오네. 야, 붕어. 야, 너무 잘생겼다. 미쳤다. 아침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에, 가만 있어봐. 야, 붕어. 에, 에헤이. 아우, 녀석 성격이 삼십이가 조, 삼십이가 조금 넘네. 아휴, 아니 보내줄 건데 꼭 그렇게 난리를 쳐야겠니? 가라. 아우. 지금 이제 하룻밤 낚시를 마치고 아침장까지 다 낚시를 했는데, 아, 생각보다 아침장에 붕어가 안 나와서, 아, 보기 좀 아쉽긴 한데, 이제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장비를 다 걷어놓고 어제 밤을 꼬박 샜기 때문에 차에서 한 두세 시간 자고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게 또 저 입질을 하니까 또 미련을 못 버리고 또 이렇게 <laughs> 쳐다보고 있네. <laughs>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참. 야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 wish I could find a way to make you love me like you used to.